입고 있는데 일단 와이어 없이도 가슴이 예쁘게 모여요.
어?
와이어 없이도. 그리고 런닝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지금 주문 전화 주시는 분들, 자, 추가 수입 없습니다.
응?
당연히 와이어 피본 없죠.
어머.
그리고 옆쪽으로 넘어가면 이게 지금 수피마 레이스 넷인데 위쪽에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어머, 어머. 요렇게.
이거 봐봐.
어머머, 여기가, 어머, 잡히지도 않아.
오, 너무 예쁘지? 잡히지 않아, 이거는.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잡히지도 않는 게 지금 보시는 라이크라와 수피마, Just My Size니까 이런 게 가능한 거고, 지우개로 지운 것처럼 매끈매끈하게 어디 하나 걸리는 구석이 하나도 없죠.
네. 와. 네. 응? 보세요. 제가 지금 보시면 이 군살이요. 요게 흔들리잖아.
어? 어머, 그러네.
<laughs> 흔들리잖아. 흔들리잖아. 그죠?
티가 안 나.
누구나 그렇잖아요. 그런데 여기 말캉말캉했던 이 순두부살을 요 안에 princess line 안에다가 싹 하고 가둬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머, 라인이 생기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짤록하게 이렇게 되네.
여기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솔직히 내 몸이 너무 탄탄해서 나는 보정이 잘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빼면 <laughs> 얘는 입으시면요.
맞네, 맞네.
40대, 50대 우리 고객님들은 살이 말캉말캉하잖아요.
그쵸.
보정이 더 잘 되는 거야.
탱탱하게 잘 되는 거죠.
여기 살이 다 있잖아요. 이거 봐.
흘러넘치지 않게.
이 말캉말캉한 거 보이시죠?
어머, 어머.
근데 얘가 수피마 레이스 넷.
어?
독일의 칼마이어 기계로 짜내린 바로 요 라이크라 한 줄에 수피마 한 줄 한 줄 감아낸.
아.